P, Q니까 P가 음수고 Q도 음수지.
네.
얘는 양수. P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 되지. 위로 볼록하면서 오른쪽 아래에 있어야겠지. 사 번이 되겠지.
어.
완전히 포개니까 앞에 이가 돼야겠지.
네.
삼 번이 되겠지. 마이너스 되면 안 되고 이분의 일 돼도 안 돼. 오케이.
응. 네.
얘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, 사인데 갑자기 이, 마사 됐으니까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, Y축 방향으로 마 팔이지.
네.
그러니까 차이는 십이가 되겠지. 그 다음 이만큼 평이동했어. X 빼기 오가 되겠지.
네. 네.
X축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Y 되겠지.
네.
그러면 여기도 바꾸고 여기도 바꿔야겠지. 그럼 X는 오보다 크다가 되겠지.